태양이. 이 수탉이 경쟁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괴롭히는 거랍니다. 안녕하세요. Nashville 장금이입니다. 오늘은 이 굵은 오이를 가지고 오이 무침을 하려고 합니다. 간단하면서도 정말 맛있는 오이 무침 알려드릴게요. 오이의 그 껍질을 먼저 이렇게 벗겨주겠습니다. 이 오이는요, 신기한 게 이렇게 조금 굵어서 만지면 좀 스펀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데 얘를 소금에 절이면 그냥 이 상태로 먹으면 맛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얘를 소금에 절이면 오이가 아주 맛있어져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이의 껍질을 다 벗겨 주었습니다. 끝부분은 살짝 잘라내고요. 이 오이는 그냥 씨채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시원하고 물기도 많고. 그래서 그냥 한 0.7cm 두께로 이렇게 뚝뚝 잘라주면 됩니다.
볼에다가 이 썰어 놓은 오이를 넣어줍니다. 저는 오늘 손님이 오셔서 오이를 2개를 썰어 주었어요. 소금을 한 스푼 정도만 넣어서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이렇게 해서요, 한 10분 정도만 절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오이에서 물이 벌써 이렇게 물이 나오죠. 오이에서 수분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오이가 절여질 동안 다른 재료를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3등분을 한 다음에요, 또 반 정도만 사용하겠습니다. 대파는 줄기에 한 요 정도, 한 10cm 정도 됩니다. 이거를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고요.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대파도요, 아주 잘게 송송송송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대파도 썰어 주었고요. 청양고추 하나를 꼭지를 따주고요. 요 청양고추도 마찬가지로 매콤하기 때문에 반으로 이렇게 갈랐죠. 그리고 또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요, 얘도 아주 잘게 다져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초록색 쪽파가 있으면요, 쪽파도 그냥 조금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고. 10분 정도 오이를 절여 주었는데요. 오이에 보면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체에 받쳐서 오이에 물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 볼에다가 오이를 넣어주고요. 여기에 썰어 놓은 양파 넣어주고요. 대파도 넣어주고 다진 매운 고추도 넣어주고요. 빨간 고추가 익지 않아서요, 피자에 뿌려 먹는 부셔진 고추를 조금만 넣어줍니다. 매운 청양고추를 넣었기 때문에 많이 넣지 말고, 빨간 색깔이 들어가고 또 매콤한 맛이 있으면 이 오이 무침이 정말 맛이 좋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하고요. 여기에 마늘 한쪽을 이렇게 찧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소금에 절였지만 이 오이가 간이 거의 되지 않았어요. 짜지면 안 되니까 소금을 반 티스푼만 넣어주겠습니다. 이 오이의 특징은 소금에 절이지 않을 때는 푸석푸석한 식감이 나는데 소금에 절여주면 아삭아삭해지면서 당도가 확 올라가요. 그래서 이 오이 무침을 해놓으면 정말 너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간단한 오이 무침입니다. 무쳐주면 매콤하면서도 깔끔한 그런 오이 무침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붉은기가 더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 크러쉬된 고추 가루를 조금 더 넣어주고요. 아주 살짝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물조물 묻혀주면 되겠죠. 그리고 간을 한번 보세요. 그냥 청양고추에 아주 탁 쏘는 그런 매콤함이랑 이 오이랑 정말 잘 어울리고요. 얘는 너무 짜기보다는 그냥 심심한 듯 무쳐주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샐러드처럼 먹는 거기 때문에요. 짜면 안 되고요. 그냥 여러 개 먹었을 때 아, 맛있다 이런 느낌으로 아주 심심하게 무쳐주시면 아주 입맛이 당기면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요. 실란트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란트로를 살짝 다져둬도 맛이 좋고요. 또 딜을 다져서 넣어도 좋은데 한국 음식이기 때문에 한국 식탁에 어울리는 맛으로 청양고추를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오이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